네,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긴장되네요.
<laughs> 자, 7월 내그대 이벤트 형중 씨가 조금 소개해 주세요.
네, 7월에도 1호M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아주 빵빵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매주 주장원 한 분 뽑아서 여름휴가 지원금으로 백화점 상품권 3장 드리고요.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는 1호M 선물 3종 세트도 챙겨드리니까 여러분들의 러브스토리 이수경의 러브FM 홈페이지에 내 안의 그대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이수경의 러브FM 공식 인별그램 있잖아요. 오늘 형중 씨 사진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자, 김형중 씨가 스튜디오 안방에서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궁금한 분들 지금 바로 1월 인별그램 팔로우 해주세요. 계정은 소문자로 러브FM 1035, 러브FM 1035입니다. 자, 이제 형중 씨하고 함께 내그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성분이시네요. 이규아님의 러브스토리입니다. 중고등학교 때부터 저는 대학생이 되면 미팅, 소개팅을 제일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정작 대학생이 돼서는 미팅, 소개팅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신입생 환영회 때 같은 과 윤호 선배에게 첫눈에 반해버렸거든요.
규아, 안녕? 오늘은 머리 좀 안 해? 거의 갖고 다녔던 것 같아. 그치?
네, 아, 예.
머리 푸니까 멋있겠다. 아, 그럼 나 수업 있어서 갈게. 다음에 또 보자.
네. 준수한 외모에 매너까지 좋은 데다 리더십까지 있는 윤호 선배는 우리과 모든 여자들의 짝사랑 대상이었어요. 워낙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저는 표현도 못하고 혼자 몇 달 동안 그 선배를 짝사랑하면서 그림자처럼 그의 곁을 맴돌기만 했는데요. 어느 날 인성 선배가 저를 툭 치더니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규아, 너 윤호 좋아하지?
아니요.
근데 왜 내 귀에는 아니요가 맞아요라고 들릴까?
진짜 아니라니까요.
아니면 아닌 거지. 뭘 얼굴까지 빨개지고 그러냐?
그 후로도 인성 선배는 제가 윤호 선배만 보고 있으면 제 옆에 와서 짓궂게 장난을 쳤습니다.
아니긴 뭐가 아니야. 지금 네 얼굴에 윤호 선배 좋아요라고 써있어.
선배, 자꾸 이러면 나 진짜 화낼 거예요.
난 네가 윤호 너무 쳐다봐서 윤호 얼굴 뚫어질까봐 걱정돼서 그러는 거거든.
진짜 그만하세요, 제발.
야, 얘야, 네가 홍길동이니? 좋아하는데 왜 좋아한다고 말을 못하니?
그 말에 억울했던 감정이 폭발한 저는 저도 모르게 제 진심을 얘기해버렸습니다. 그래요. 나 윤호 선배 좋아해요. 나는 뭐 윤호 선배 좋아하면 안 돼요? 내가 윤호 선배 좋아하는 게 인성 선배한테 이렇게 놀림받을 일이냐고요.
아, 나 그냥 놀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너 좋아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근데 네가 솔직하게 말을 해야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지.
뭘 어떻게 도와주시는데요? 됐고요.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선배는 신경 끄세요.
네가 알아서 한다는 게 고작 그렇게 바보같이 바라보는 거밖에 더 있어? 언제까지 바라보기만 할 건데? 바라만 보면 누가 네 맘 알아주려 한대?
알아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난 윤호 선배가 좋은 거라고요.
그러다 다른 여자가 낚아채면 너 이러다가 다른 여자한테 윤호 뺏길 수도 있어. 너도 알잖아. 윤호 완전 인기 많은 거.
그럼 어떡해요.
나만 믿어라. 내가 방자가 되어 너의 사랑의 오작교가 되어줄.
진짜요? 아, 선배 제가 까먹는 표현이 이번 주말엔 인성 선배가 저랑 윤호 선배에게 영화 티켓을 주는 거예요.
아, 공짜 영화 티켓이 2장 3장인데 나 시간이 안 돼서. 니네들이 갈래?
이거 공포영화 아니에요?
어, 나 이 영화 보고 싶었던 영화야.
윤호 선배가 공포영화를 좋아하는 걸 알고 인성 선배가 우리들이 영화를 볼 수 있도록 자리를 털어서 일부러 영화 티켓을 준비한 거였습니다.
너도 공포 영화 좋아해?
일부러 특별한 영화 아닌데 무서운 게 재밌는 영화잖아요.
네.
아, 안 돼요.
네.
지나가고